방정식 활용 속력과 농도편을 같이 보자. 우선 속력은 기본적인 공식을 알고 있어야 돼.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빠르기, 어떤 빠르기로 몇 시간 동안 움직였는가, 그걸 곱하면 거리가 되고, 총 거리, 내가 움직인 거리를 총 걸린 시간으로 나누면 얼만큼 빠르기로 갔는가 속력이 나오고, 전체 거리를 얼만큼의 빠르기로 갈 수 있는가, 그게 시간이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쉽게 외워서 거속시 거속시 외우잖아. 이렇게 그려가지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래서 공식 꼭 외우도록 하고, 또 중요한 게 단위를 맞추는 게 무지무지 중요하다. 시속인지 분속인지 그리고 킬로미터인지 미터인지 구분해야 돼. 그 다음 농도. 농도는 소금물이 있을 때 이게 비커에 소금물이 있어. 소금물 안에 얼만큼의 소금이 들어있는지를 소금물, 이거 소금이야. 소금물 100을 기준으로 알아보는 게 바로 농도다. 그래서 소금물 분의 소금의 양이 소금물 중에 소금이 얼만큼 있는가, 이걸 백분율로 나타낸 게 농도여서 농도를 구하는 방법은 소금, 물, 분의 소금 곱하기 100. 그럼 반대로 소금의 양을 구하는 건 어떻게 구할까? 소금. 소금을 구하고 싶으면 소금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그래서 소금의 양을 구할 때는 농도 나누기 100 곱하기 소금물. 뭐라고? 소금은 농도 나누기 100 곱하기 소금물. 이렇게 구한다. 개념 체크 좀 볼게. 두 지점 A, B를 왕복하는데 갈 때는 시속 12km로 자전거를 탔고 올 때는 시속 4km로 걸어왔더니 총 2시간 30분이 걸렸다. 두 지점이 있대, A, B. 갈 때는 12km 시간이니까 1시간에 12km per 시, 1시간에 12km, 그럼 2시간이면 24km. 올 때는 4km, 시속 4km로 걸었다. 그럼 4km per 시. 이게 시간당 이동거리야. 1시간에 4km 갔다. 그랬더니 이게 시간이지. 총 2시간 30분 걸렸다. 갈 때 시간, 올 때 시간 합쳐서 2시간 30분. 두 지점 사이 거리를 xkm라고 할 때, 그러니까 요 거리가 xkm. 지금 여기 단위가 킬로미터랑 시로 나오고 있지? 그럼 여기 2시간 30분도 나중에는 시간으로 다 바꿔줘야 될 거야. 그거 단위 바꾸는 거 잘 유의하고. 그럼 거리는 똑같지. 올 때도 x. 시속, 속력, 시간당 속력. 올 때는 걸어서 와서 4.
시간은 어떻게 구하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 12분의 x, 4분의 x. 그러면 총 걸린 시간은 합쳤을 때 2시간 30분이지. 갈 때 걸린 시간 더하기 올 때 걸린 시간은 2시간 30분. 30분은 60분의 30이니까 2분의 1이지. 2와 2분의 1이야. 2와 2분의 1은 2분의 5. 그러면 이 방정식을 풀면 이제 x 구할 수 있겠지? 분수꼴에서 분모가 12, 4, 2가 있으니까 최소 공배수 12 곱하자. 그럼 x 더하기 3x는 여기도 12 곱하면 30, 4x가 30, x는 4분의 30이니까 약분해서 2분의 15 이렇게. 그럼 단위는 2분의 15km다 라고 할 수 있겠지? 이제 2번 문제도 같이 보자. 10%의 소금물 300g에 물을 더 넣어가지고 8%의 소금물을 만든다. 더 넣을 물의 양을 xg이라 할 때 다음 표를 완성하자. 우선은 비커를 좀 그려볼게. 여기에 이게 10% 300g이야. 물만 더 넣었어. 물. 물을 더 넣어가지고 8%의 소금물을 만든다. 그러면 처음에는 가지고 있는 소금이 몇 그램이지? 농도 나누기 100 곱하기 소금물 약분해서 30g이야. 소금이 30g. 왜냐면 물만 넣은 경우에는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지. 이때 물을 얼마를 넣었는지 모르니까 xg이라고 한대. 그러면 이제 표를 좀 채워보자. 물을 넣기 전에 농도는 10%, 넣었더니 8%. 물 넣어서 더 싱거워진 거지. 소금물의 양은 원래 300인데 물을 xg 더 넣었기 때문에 300 더하기 xg이 되겠지. 소금의 양은 농도 나누기 100 곱하기 소금물 300 더하기 x. 꼭 괄호 해줘야 되지. 이렇게 하나를 다 곱할 거니까. 방정식 세우면 어때? 소금의 양은 어떻다? 변하지 않는다. 넣기 전과 후에 소금의 양이 같다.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아까 30g이었지. 30은 요거랑 같다. 100분의 8 곱하기 300 더하기 x. 그럼 여기서도 양변에 100을 곱해주면 되겠다. 100을 곱하면 3000은 8 곱하기 300 더하기 x. 분배 법칙 해야지. 2400 곱하면 플러스 8x는 3000. 2400 이항하면 600은 8x. 그럼 x는 8분의 600이지? 2로 나누면 4로 나눌까?
2분의 150. 더 나눠진다. 맞지? 4로 나누면 4, 1은 4, 20. 75. 따라서 물의 양은 75g이다. 넘겨가지고 확인 문제 같이 보자. 핵심 문제. 1번 보자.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시속 6km로 달리면 시속 4km 걷는 것보다 5분 빨리 도착한다. 여기가 집이고 이렇게 학교가 있어. 시속 6km로 달리면 4km로 걷는 것보다 5분 빨리. 그러면 우선은 달려서 가는 경우랑 걸어서 가는 경우 두 가지가 있나 봐. 달려서 갈 때. 달려서는 6km per 시, 시간당 6km 간다. 그리고 걸어서 갈 때는 4km per 시. 그리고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를 지금 모르지. 몇 킬로미터인지 여기를 x킬로미터라고 미지수를 잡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속력이랑 지금 거리를 알 수 있어. 거리가 미지수여도 표현할 수 있잖아. 이렇게 표현을 했지. 그러면 속력과 거리를 알고 있으니까 뭘 구할 수 있다? 시간을 나타낼 수 있다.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지. 속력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그런데 달렸을 때가 5분 더 빨리 도착한대. 근데 지금 단위가 시속이야. 시속. 시속. 그럼 5분도 시간으로 바꿔야 되겠지. 5분은 몇 시간이야? 60분의 5시간이지. 그러니까 12분의 1시간이지. 그러면 달렸을 때가 더 빠른 거니까 달렸을 때 걸린 시간과 걸었을 때 걸린 시간 비교하면 이게 더 빠르지. 더 적게 걸린 거지. 그러면 걸었을 때에서 빼기 5분을 빼주면 같아진다. 이렇게 세울 수 있겠지? 그럼 양변에 12를 곱하면 2x는 3x 빼기 1. 3x 이항하면 2x 빼기 3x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1. 따라서 x는 1. 답은 1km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단위 맞추는 거 조심히 신경 써서 해야 돼. 나머지 1-1, 1-2 스스로 해보자. 그리고 핵심 2번도 같이 볼게. 12%의 소금물 100g에 물을 더 넣어서 10%의 소금물을 만든다. 이때 물을 몇 그램 더 넣어야 하는가? 여기서는 구하려고 하는 게 물의 양이니까 물의 양을 xg이라고 하자. 그럼 물을 xg 더 넣었다. 비커를 그려볼게. 비커에 12%짜리 소금물이 100g이 있는 거야. 여기다가 물을 넣었어. 물 xg. 그러면 이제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걸 한번 알아보자. 우선 변하지 않는 건 뭐야? 물만 넣었지. 물만 넣었기 때문에 소금의 양은 똑같아. 처음에 소금의 양 어떻게 구해? 농도 나누기 100 곱하기 소금물. 처음에 소금은 12g이 있었어. 그리고 물만 더 넣었지. 물만 더 넣으면 이 비커는 일단은 10%로 싱거워진 거야. 그 다음 소금물의 양은 100 더하기 xg이 됐지? 이때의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해? 농도 나누기 100 곱하기 소금물. 근데 요거랑 요거랑 어떻다는 거야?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았으니까 같다는 거지. 이것도 단위가 그램이야. 그램. 그램, 여기도 그램. 그러면 이제 12는 100분의 10 곱하기 100 더하기 x. 처음 소금과 나중 소금이 같다. 100분의 10은 먼저 약분하면 요거 10분의 1이지. 여기 10분의 1이야. 그럼 양변에 10을 곱하면 120은 100 더하기 x. 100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20은 x. 따라서 물의 양은 20g. 이런 식으로 그림 그려가면서 이해하면 풀면 조금 더 편할 거야. 옆에 문제도 풀어보자.